자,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는데 주안TV 예. 자, 다시 오셨고요. 여기.
잠깐만요. 오늘은 아니 아니 오늘
아, 아니 오늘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실력자 음치할 거거든요. 아니, 실력자 음치 말고 그냥
저희가 그 아는 데까지만 노래를 해볼 거예요.
네, 아, 제가 저는 어 여기 먼저 여기 주안님은 신호등하고, 자, 주인님 일로 오세요. 주인님 일로 오세요. 자, 주인님은 어 Way Back Home 한 다음에 저는 리무진 할 거예요.
Way Back Home.
제가 리무진 얼마 외워 어, 좀 많이 외워 외워놨거든요.
까만 리무진 몸에 키웠지.
자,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시다. 자, 먼저 주안님부터 시작합시다.
아, 잠깐만요. 자, 여러분, 저희가 침대를 새로 샀어요.
저거 네모로 됐잖아.
기다려보세요.
아니네. 뭔가?
저기요, 아니 오늘, 아니 저희가 오늘이 아니라 예전에 저희가 침대를 새로 샀어요. 어때요? 안방에다가 놨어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자.
자, 먼저 주안님 시작.
아니, 누나 먼저.
네, 먼저 이어서 하시면 돼요.
자, 어, 제가 아는, 자기가 아는 데까지 부를 건데 그래도 괜찮죠?
네, 자, 시작하세요.
어떤 맛있어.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제가 할 노래는
자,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
아, 아직이에요. 제가 할 노래는 Way Back Home입니다. Way Back Home.
네, 아, 흔들지 마시고 딱 앉으세요. 자, 하겠습니다. 준비, 시. 조용히 하셔야 돼요. 그런 거 하지 마셔야 돼요. 자, 준비, 시작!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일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자, 다음 제가 부를까요?
네.
제가 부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등 하세요. 자, 제가 할게요. <clears throat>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지, 하지 마세요.
자, 하겠습니다. 자, 제대로, 자, 다른 사람이 부른 노래는 듣는 걸로 합니다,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요. 아, 제대로 앉아.
장난치지, 장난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자, 하겠습니다.
아빠들이랑 제대로 앉아.
시.
시작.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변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 이제 you don't know. <clears throat> I say I 내게 안 된다는 사람들 오랜만이야. 나를 봐. 너에게 인사를 건네는 열쯤이야. 밀봉을 줬어 내게는 덕분에 줘서 베개는. 그래서 I say ready. 이 노래 널 위한 거니까 들어줘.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I just inside. 그땐 갉아먹던 자존감이 식사야. Listen 그때 나의 실패를 바라는 사람들은 내 월천시를 리무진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 변한 것은 내가 아닌 삶의 무게. They don't kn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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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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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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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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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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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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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hestnut 리무진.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했고요.
오케이. 자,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댓글에 노래 잘 부르는 여기 중에서 노래 일 등과 이 등 그리고 삼 등을 좀 정해주세요. 누가 더 잘 부르는지. 자, 다음 주한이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리 속을 탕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아우, 잘했어.
자, 이거를 한번 그 유튜브에 쳐보세요. 진짜로 나와요.
신호등.
네, 신호등 아니면, 아니면 Way Back Home 아니면 리무진.
아, 신호등.
이렇게 노래, 아니, 노래를 쳐보면 진짜로 나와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네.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저희가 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다, 아니, 아니, 아직, 아직 끝은 아니고, 여러분들, 이제 코로나 시대인데, 이제, 어, 저희들이 좀 많이 좀 영상을 안 하는 이유가 좀 있어요. 어, 요즘 저희들이 좀 많이 바쁘고 하는데, 이제 방학이잖아요?
공부도 막 많고
그리고 이제, 어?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이제 방학이어서 좀, 어, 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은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만 뛰시고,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혹시 또 만날 기회가 생긴다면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어, 주안TV 영상 한번 찾아보셔서 많이 한번 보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게임도 저희들이 업로드한 거 많으니까 어, 혹시 만약에 저희들이 어, 게임 영상을 올려달라고 추, 어, 그 댓글이 만약에 <clears throat> 그 댓글이 열 개가 넘는다면 그럼 저희들이 한번 게임 영상을 아예 그럼 다섯 개가 넘으면은 그러면은 예?
열 개는 아니죠. 아니죠.
세 개!
세 개? 오케이, 세 개가 넘으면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희들이 게임 영상을 한번 오랜만에 오래간만에 정말로 오래간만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브롤스타즈, 푸나펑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 저 제가 푸나펑 고수고 마인크래프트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댓글로 보내주시고 또 어, 뭐 했으면 좋겠는지 주안티비에서 그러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그럼 여러분들 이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습니다. 요즘 저희가 영상을 많이 안, 안, 아, 안 찍어가지고 구독이 너무 많이 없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아, 나와주세요.
짜잔!
안녕!
짜잔!
아, 좀 타지 마세요.
야! 야!
안녕!